자, 안녕하세요. 싼마이카 조부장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늘 최고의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모델은 소형 에스유브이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이 이 동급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안전하다라는 바로 그 차량이에요. 차량 연식 좋고요. 주행거리까지 적정 주행거리에다가 가격은 동급 대비 저렴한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바로 그 에스유브이 차량 뒤쪽에 보이시는 쉐보레 트랙스, 트랙스 휘발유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 차량은 이천십육 년에 생산을 한 이천십육 년형 모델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외판 교환, 단순 교환 단 한 번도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쉐보레 트랙스 일 점 사 엘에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쉐보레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은 소형 에스유브이예요. 에스유브이 이제 라인에서 봤을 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작은 에스유브이 중에 하나로 속하는 차량인데, 사이즈 자체가 부담스러운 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에스유브이 구매를 원하지만 에스유브이 차체가 너무 크기 때문에 에스유브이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께서 꽤 많이 선택을 하시는 모델로 보시면 되고요. 이 모델이 저는 강점이 크게 봤을 때는 한 두세 가지 정도 있다라고 보는데, 일단 이 차량이 경쟁 차종은 쌍용의 티볼리, 그리고 기아의 셀토스, 현대의 베뉴, 이 정도가 이 쉐보레 트랙스와 경쟁 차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차피 제가 지금 말씀드린 모든 차량이 소형 에스유브이로 들어가는 모델들이다 보니까 이 소형 에스유브이들이 경유 엔진과 휘발유 엔진으로 나눠져요. 경유 엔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일 점 육, 천육백 씨씨 엔진을 올리고요. 휘발유 엔진은 천육백 씨씨 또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처럼 천사백 씨씨 엔진 뭐 이 정도로 올라가는데, 그러다 보니까 차량 성능 면에 있어서는 어떤 브랜드를 선택을 하시든지 간에 거의 똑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체 사이즈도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뭐 다른 중형 에스유브이 또는 대형 에스유브이처럼 뭐 어떤 차량이 사이즈가 훨씬 더 큽니다. 이런 경우는 거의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차체 사이즈 비슷한 면으로 놓고 봤을 때 이 차량이 다른 차량보다 뛰어난 부분은 일단은 안전성이에요. 이 쉐보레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이 소형 에스유브이 라인에서는 가장 안전하다라는 평가를 받는 차량이거든요.
유럽 기준, 그러니까 유럽에서 자동차 안전성 테스트라는 충돌 테스트를 하죠. 거기에서 쉐보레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은 별 다섯 개 만점을 받은 차량이기 때문에 다른 소형 에스유브이보다는 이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이 더욱더 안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또 한 가지 장점은 같은 연식 동급 스펙으로 놓고 봤을 때 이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이 다른 모델보다 월등히 저렴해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이 모델도 중간에 사고가 없고요. 연식은 이천십육 년형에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킬로미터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모델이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칠백만 원대예요. 만약에 동급 스펙으로 다른 브랜드로 이제 넘어간다 이러면은 한 천만 원에서 왔다 갔다 합니다. 월등히 저렴한 가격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내구성 괜찮고요. 엔진 성능도 괜찮고요. 안전성 뛰어난 쉐보레 트랙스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칠백삼십, 칠백삼십만 원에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의 도심형 소형 에스유브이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이 차량 외관과 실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일단 외관에서 보여드리면은 이 쉐보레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이 다른 브랜드의 소형 에스유브이보다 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디자인 포인트가 좀 많은 차량이에요. 사실 뭐 셀토스라든가 베뉴 같은 경우는 디자인을 곡선으로 뽑던가 혹은 직선으로 뽑던가 이렇게 극단적인 디자인으로 뽑은 반면에 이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은 곡선과 직선 배치를 적절히 하면서 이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꽤 괜찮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양쪽으로 보시면 할로겐 램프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 차량의 기본 바디 컬러는 가장 유지관리가 편리한 실버 바디, 은색 바디로 보시면 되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은 에스유브이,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위쪽으로는 순정 루프 바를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측면부를 쭉 보여드리면 운전석 측면부에서 문콕이 조그만한 게 하나 정도만 보이고요. 다른 부분에서는 스크래치와 데미지는 전혀 볼 수가 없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도 단단하게 생겨져요. 차 자체가 디자인적인 외적 측면으로만 놓고 봐도 어, 안전성이 꽤 좋아 보인다, 이런 디자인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실제로 굉장히 안전한 소형 에스유브이로 보시면 되고, 트렁크 공간 보여드리면은 뭐 여느 소형 에스유브이와 비슷한 공간이에요. 일 열 공간도 마찬가지고요. 이 열 공간, 그리고 이 트렁크 공간까지 소형 에스유브이라고 이제 칭하면은 그 규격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를 이제 넘어가게 되면 소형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데, 그러다 보니까 모든 브랜드에서 나오는 소형 에스유브이의 실내 공간은 거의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하지만 에스유브이 차량이기 때문에 꽤 많은 적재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트렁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반대편 조수석 측면부 쪽에서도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 깔끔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 경유 모델과 휘발유 모델로 나눠지는 차량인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량은 휘발유 일 점 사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 규제에 당연히 걸리지 않고요. 요즘에 한창 이슈인 요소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엔진은 천사백 씨씨 엔진을 사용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자동차 세금이라든가 혹은 연비 면에서 이 차량 굉장히 뛰어난 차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바로 제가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서 옵션을 보여드리면 이 차량이 소형 에스유브이지만 수납함이 꽤 곳곳에 많이 마련이 되는 차량 중에 한데요. 일단은 밑으로 보시면 이렇게 글로브 박스는 당연히 모든 차에 들어가고요. 이 차량이 이렇게 위쪽으로 보시면은 자그마한 글로브 박스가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 이 중앙 이쪽으로도 이렇게 선글라스 박스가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 차량 차체 사이즈에 비해서 이 공간 활용도를 최대한 극대화해서 뽑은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미디어 창 포함을 한 미디어 버튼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의 자세 제어 장치 올라가고요. 그 밑으로 보시면은 순정 공조기 만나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십일만 구천십 킬로미터, 약 십일만, 십이만 조금 안 되는 주행 거리를 보여주는 차량이에요. 어, 정키로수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으로 보시면 되고요. 저는 이 쉐보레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을 중간에 이제 간간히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이게 딱 앉아 있으면은 뭔가 차가 이 차는 굉장히 좀 단단해요. 그리고 시운전도 뭐 이 차뿐만이 아니고 저희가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차는 제가 시운전을 미리 끝내본 다음에 영상으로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이 차는 시운전을 할 때마다 어, 차가 뭔가 좀 이렇게 쫀쫀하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있는 차량이거든요. 거기다가 안전성 테스트가 어, 이 소형 에스유브이가 만점 받기가 사실 쉽지가 않아요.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라는 특징이 있다 보니까 차체 사이즈도 작아지고요. 그러다 보면은 뭐 이제 여러 가지 기술적인 측면에 의해서 이 안전성이 아무래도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냥 이렇게 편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는 게, 경차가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아무도 안 계시잖아요. 차가 작아서 그래요. 차가 작기 때문에 안전 편의 장비 혹은 안전 사양을 극대화해서 추가시키기가 한계가 있어요. 근데 대형차, 대형차로 넘어가서 뭐 에쿠스 뭐 이런 모델 생각을 해보시면은 어 그래도 좀 안전하겠지 이런 생각을 하시잖아요. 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안전해요. 근데 이 에스유브이 라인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소형 에스유브이가 사실 에스유브이 라인에서 안전성이 가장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이 트랙스라고 하는 모델은 그 어려운 안전성 테스트에서 별 다섯 개를 받을 만큼 굉장히 안전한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내가 큰 사이즈의 에스유브이가 물론 안전하다는 건 알지만 이 큰 사이즈의 에스유브이를 운전하기에는 내가 좀 버겁거나 혹은 부담스럽다, 하지만 난 안전한 에스유브이를 원한다, 그러면은 이 트랙스 보시면은 참 좋을 거예요. 자, 오늘 저랑 같이 이렇게 쉐보레 트랙스라고 하는 소형 에스유브이 라인에서 가격적인 측면이 동급 대비 차량들과 같은 스펙으로 놓고 보셨을 때 가장 좋은 모델로 한번 함께 알아보셨는데요. 차량이 비교적 최근 연식이에요. 이천십육 년이면 그렇게 오래된 차량이 아니고요. 주행거리도 정키로수 십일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정키로수 정도 주행을 하고 들어온 차량이고, 가장 좋은 거는 소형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안전하다는 바로 그 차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소형 에스유브이는 원했지만 이거 소형 에스유브이 어, 이거 안전하지 않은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을 하셨던 분들은 뒤쪽에 보이시는 이 쉐보레 트랙스 구매를 하시면은 안전성에 대해서 한층 더 뛰어난 차량이라는 거를 타보시면은 금방 느낌이 오실 거고요. 차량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은 부담스럽지 않은 금액입니다. 동급 같은 에스유브이 라인으로 놓고 봤을 때 가장 저렴하다는 평가를 받는 칠백삼십, 칠백삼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차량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차량 전액 할부 및 전국 탁송거래, 대차거래 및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